민주당에서 그렇게 지명하는 것이 아니고요. 어, 민주당 한 명, 국힘 한 명, 한 명은 어, 여야 합의제로 하기로 돼 있는데 민주당이 지금 모든 것을 지금 난장판으로 만들고 있으니까 이것을 아직도 한 사십 퍼센트 정도의 어, 그 이재명이가 지금 대통령 나와도 당선은 안 될 것 같은데 뭐 모든 그런 한 사십 퍼센트 정도의 국민이 그래도 지지를 하니까 그 지지를 얻고 지금 저렇게 망동을 하고 있거든요. 저는 어, 윤보선 대통령 어릴 때부터 박정희 대통령, 어, 김대중 대통령, 뭐 전두환 대통령 이렇게 겪어왔지만 이런 난장판 정국을 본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국가 경기는 지금 문재인이가 퍼주고 그 다음 천조, 국가 빚을 천조라는 그 천문학적 숫자를 늘려놓은 바람에 지금 국가 경기가 제가 상당히 낙천적인데요. 이만큼 어려운 걸 제가 겪어보지를 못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실물 경기가 지금 완전히 바닥이다, 바닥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었어요. 윤 대통령을 보고 일방나무라는 것은 균형 감각이 어, 떨어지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또 권영세, 권성동 투권 어, 스타가 우리가 지지해 줍시다. 어차피 국힘이 많이 심사숙고 끝에 의원들도 일사불란하게 끌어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이번에 느끼지 않았습니까? 탄핵 국면에. 그렇기 때문에 권영세 비대위원장을 또 친중 뭐 이런 이야기도 있습니다만은 그렇게 흘러갈 수야 있겠습니까? 그러나 양강 어, 한미중을 너무 뭐 어느 일, 일부 치우쳐서 자극하는 것은 뭐 저도 생각하기에 그렇게 좋은 것은 아니다 이렇게 생각해 봤을 때 한번 지금 권성동 원내대표가 상당히 대야 투쟁을 잘 해 나가고 있으니까 이슈 선점도 하고요. 잘 해 나가고 있으니까 계엄 사과하는 문제로 지금 단계가 시끌시끌한데 어, 계엄 사과 문제도 한번 권영세에게 맡겨놓고 저는 안 하는 게 좋다고 봅니다만은 너무 그걸 가지고 친중 스파이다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모는 것은 아, 악화가 양화를 구축한다. 너무 어, 심하게 하는 것은 막 좋지 못하다. 이제 좀, 어, 당이 안정세를 찾아가니까 한번 맡겨보자. 비록 뭐 싸움할 줄 모르고 답답한 국힘이었죠. 그런데 어, 또 지금 현재 한동훈 파들이 좀 위축됐고 한동훈은 또 물러났으니까 만큼 우리가 좀 지켜보는 수순으로 가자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또 기분 좋은 소식 하나는 원희룡 어, 장관의 일타 강사 어, 원희룡 장관에게 이제 어, 전당대회의 후유증은 이제 지나간 일이거든요. 지나간 일을 이제 니 옳고 내 옳고 걸렀다 말다. 저도 뭐, 어, 한동훈을 열렬히 지지한 사람으로서 상당히 또 죄송한 마음도 가지고 있습니다만은 그때는 그때의 판단이 그랬습니다. 그러나 지금 원희룡 장관이 또, 어, 탄핵 무효에 대해서 일타 강사로 나서고, 어, 우리 한덕수, 어, 장관, 어, 국무총리께서, 권한대행께서 헌법재판관 임명을 나는 못한다. 나를 뭐 말하자면 오늘이라도 쫓아낸다 했으니까 쫓아내라. 그러면 뭐 이렇게 나가고 있어서 상당히 고무적인 국면으로 갔다. 이것은 그 바로 헌법재판관을 임명 바로 못하겠다는 것은 그야말로, 어, 탄핵은 기각될 가능성이 많다. 내란은 신경 쓰지 마십시오. 저는 내란은, 어, 절대 어, 성립하지 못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 법도 상식 위에 있는 것이기 때문에 대통령이 나라의 주인인데 나라의 주인이 무슨 내란을 일으킵니까? 대통령이 뭐 오일팔 때처럼 한 고을을 어, 뭐 점령해서 무슨 폭동을 일으키고 뭐 현재의 나라를 자유대한민국에서 뭐 전체주의 국가로 바꾸기로 했습니까? 안 그러면 어, 극우 나라로 바꾸기로 했습니까? 아니면 뭐 살멸하라 그랬습니까? 아무 하지 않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이재명이가 오히려 어, 굴러온 호박이라고 어, 마음대로 하던 것을 국민들이 이제 각성했다. 각성한, 어, 우리 국민들이 어, 이 충분히 막아낼 지경이 됐다. 이 똥별들이나 언론들 그리고 패널들, 어, 시-, 방송들 모든 것들이 지금, 어, 정, 정권 권력의 행, 항배를 두고 자기들이 지금, 어, 마음껏 그래 지금 호도를 했는데 국민들을, 어, 왜곡되게 하고 하고 있, 아직도 그러고 있습니다만은 저는 일월 초가 되면은 이런 국면이 지속되면은 아, 논조도 변하고 뭐 어쩝니까? 이런 더러운 나라에 우리가 살게 됐다는, 이제 우리가 각성했으니만큼 힘을 내서, 어, 그렇게 우리가 하, 하도록 하고요. 현재 사월 십팔일 날 그 두 명의, 어, 재판관이, 음, 그 문재인이가 했는, 어, 추천한 재판관이 물러나게 되는 시-, 어, 임기 만료가 되기 때문에 그때까지 탄핵 심판은 마비 상태가 온다. 그래서 탄핵이 되지 않고 내란은 저는 성립하지 않는다. 공수처가 지금 꼬리 말고 있지 않습니까? 아, 체포하라 하더니 왜 체포하지 왜? 체포 한번 해보지. 어? 진영 간에 유일 사태가 나든지 아니면 뭐 우리가 한남동을 열 겹 스무 겹으로 에어싸든지 한번 해보죠. 마음껏 해보죠. 어? 눈치 보던 경찰들 왜 지금 조용한가 이거죠. 그리고 김용현, 어, 국방부 장관이 오늘, 아, 기자회견을 해서 그 잘하죠. 그 우리 그, 어, 지금 김용현 장관 변호하는 그 젊은 변호인들 정말 잘합니다. 순발력 있게 아주 그 우파 정신이 투철한, 내가 이름이 갑자기 생각 안 나는데 몇 번 제가 울산 그 문재인 시위대 그 처벌 문제로 어, 만나 뵀는데, 아, 상당히 그 그간 그 우리 그 변호사다, 이렇게 순발력도 빠르고, 아, 그 유튜브 하니까 제가 아, 밑에 썸네일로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선관위 문제도 지금 뭔가 좀 전향적으로 국민에게 다가가고, 우리 공병호 티비에서 상당히 많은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좀 참고로 하시면 좋을 듯 하고요. 정규재 씨 같은 사람들의 목소리도 많이 죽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아, 그리고 어벤져스 티비의 이현종 그 신지호 씨가 굉장히 그 반윤화를 해버렸는데 너무 그 각성을 촉구합니다. 너무 그렇게 나가시는 것은 아, 안 된다. 이제 반격 나서는 윤과 김용현, 또 그리고 한대행, 한덕수 대행 긴급 담화, 여야가 합의해봐라. 합의하면 내가 하겠다. 어, 그런데 우리 권성동 대표는 절대 통과 탄핵 어, 재판관 삼 명을 못하겠다. 지금 이렇게 이제 나오는 거니까, 그거는 민주당이 팠는, 민주당이 박정희, 박근혜 대통령 때 탄핵 때의 그, 어, 그 헌법재판장 그 임기 만료로 끝나는데 안 되게 임명 못하게 막아선 과업이다, 제업이다. 업장을 그대로 자기 무덤을 자기가 팠다. 그리고요, 어, 홍준표 씨는 이거는 지금 경선을 해도 안 될 인간이 지금 김칫국을 마셔가지고, 어? 뭐 국힘의 파묘까지 하면서 탄핵 반대하던 인간이 지금 뭐 막 때를 만난 듯이 하는데, 저 인간은 나와봐야 안 될 텐데 저렇게 어, 권력에 미쳐 있군요. 저는 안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그래서 우리 뭐 정의구현 박안석이라든지, 어, 우리 그, 어, 우파, 아, 저, 지금, 어, 유튜버들 상당히 지금 신의 한수라든지, 어, 지금 전광훈 그 광화문 팀이라든지가 한남동을 어, 철저히 어, 지킨다는, 어, 그래서 뭐 저런 인간들이 나와봐야 트랙터 백 대 나와봐야 되지도 않하고요. 참말로 웃기는, 어, 그것에, 어, 우리가 지금, 어, 잘하고 있다. 상당히 고무적인 상황이다. 오늘 현재. 어, 오늘 이제 십이월 이십육일 현재 고무적인 상황이니까 우리 일반 지지자들은 최대한, 어, 저도 일월 사일 날 올라가기로 했습니다만은 서울에 올라갔어요. 한 사람이라도 더 보태고 한 사람의 동지라도 더 나오게 해서 목소리를 크게 외치고, 어쩝니까? 우리는 그런 일을 열심히 하고 에스엔에스에서 글을 퍼나르고 억울한 것을 퍼나르고 이 잘못된 방송 언론 우리가 에스엔에스 개미의 힘으로 막아내야 된다. 이렇게 저는 생각하고요. 철저히 우리가 어, 목소리를 내고 여론조사에 응하고 그 가짜 여론조사 엉터리지만은 응하고 우리 개미의 용을 써야 됩니다, 여러분. 개미의 케겔 운동이 시작됐습니다. 용을 쓰고 땀을 흘리고 우리가 그렇게 해서 우리 동지 여러분들 페이스북 활동도 하시고요. 또 어, 당계도 출연해서 당의 화합을 도모하는 데 일조를 하고 어, 집회에 나가고 윤석열 대통령에게 힘을 내라고 우리가 권면하고 이렇게 함으로써 제자리에 돌아올 수 있다. 반격은 시작됐고 각성된 우리 자유보수가 지키고 있다. 이 얼마나 흐뭇하고 고무된 일입니까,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힘냅시다, 여러분.